네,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치킨뜯는여우입니다. 오늘의 콘텐츠 더헤르타 캐릭터 가이드 영상입니다. 아니, 뭔 약팔이만 하던 사람이 갑자기 가이드 영상이냐 라고 할 수 있지만 저 치킨뜯는여우 이래봐도 스타레일 오픈 때부터 시작한 고인물입니다. 어느 정도 지식은 있으니 걱정 마시고요. 더헤르타 소개하면서 조합, 광추, 세팅 등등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바로 가보시죠. 먼저 조합부터 차근차근 알아봅시다. 더헤르타의 특성을 보시면 지식 운명의 길 캐릭터가 두 명 이상 있을 시 스택마다 목표에게 가하는 피해 배율이 추가로 증가하기 때문에 지식 캐릭터를 하나 더 넣어줘야 합니다. 그런 이유로 가장 좋은 제이드라던가 제이드가 없는 분들은 서벌이라던가 작은 르타가 가장 베스트죠. 허구에서는 히메코도 은근 괜찮은 선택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서포터입니다. 서포터로는 로빈이 그나마 베스트지만 로빈이 없는 분들은 썬데이라던가 이번에 나온 지역적자도 은근 나쁘지가 않습니다. 그 다음은 유지력을 올려줄 곽향, 영사를 넣어주면 좋습니다. 하지만 나는 오성 힐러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가장 무난한 갤러거를 추천드립니다. 그 다음은 세팅입니다. 더르타는 기본으로 치명타 피해를 팔십을 먹고 들어가기 때문에 치명타 피해보단 치명타 확률을 더 중요하게 맞추시는 걸 추천드릴게요. 속도 같은 경우에는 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공신발을 가서 부업으로 속도를 좀 챙기는 방법이 있지만 만약에 내가 제이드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속신에 백삼십사 정도만 맞춰도 될 것 같네요. 가보자! 유물 같은 경우에는 학자 사 세트와 이즈모 이 세트를 갑니다. 이즈모를 가면 치확을 십이 퍼센트 더 받을 수 있기 때문에 치명타 세팅이 조금은 더 쉬워집니다. 몸통은 치확을 가는 편이고요. 신발은 속도 신발을 가는 편이지만 제이드를 사용하시는 분들은 공퍼를 좀 더 추천해드리고요. 구체 같은 경우에는 얼음 속성 피해라던가 공퍼도 괜찮습니다. 매듭 같은 경우에는 공퍼를 갑니다. 부옵션은 예, 뭐 당연하게도 치확, 치피, 속도 약간 이렇게 맞추시면 될 것 같아요. 그 다음은 광추입니다. 가장 좋은 건 역시나 더헤르타 광추지만 더르타 광추가 없다 하시는 분들은 지식, 공운 광추가 가장 베스트입니다. 아니면 내가 경원 명전을 뽑았는데 요즘은 잘 안 쓴다 하시면은 잠시 가져와서 써도 되고요. 공운 광추도 없고 경원 광추도 없다 하시는 분들은 그냥 가장 무난한 시뮬 광추 가져와서 써도 됩니다. 그 다음은 돌파입니다. 일 돌은 개인적으로 딜량이 정말 미쳤는데요. 왜냐면 해독 최대 스택이 사십이 스택인데 일 돌 효과 오십 퍼센트를 추가로 받으면 육십삼 스택까지 계산해버립니다. 그리고 해독 초기화 시 스택 수가 영이 되는 게 아닌 십오 스택으로 초기화가 되기 때문에 굉장히 좋은 돌파입니다.
그 다음은 이돌파입니다. 더르타가 필살기를 발동하면 추가로 영감 일 스택을 획득합니다. 추가로 행동 게이지까지 올려주네요. 개인적으로 이돌이 진짜 미친 성능이 아닐까 싶네요. 무난하게 명전을 하시거나 나는 과금이 좀 된다 하시는 분들은 이돌 정광이 가장 좋은 것 같아요. 마지막으로 더르타 총평입니다. 세팅이 쉽고 대체 가능한 사성 캐릭터들이 많기 때문에 어느 정도 뉴비분들도 바로 조합이 가능한 좋은 캐릭터인 것 같습니다. 그리고 지식 캐릭터이기 때문에 엔드 콘텐츠, 허구 이야기에서 정말 좋은 성능을 보여줍니다. 언젠가 도전하게 될 엔드 콘텐츠를 위해서 더르타를 뽑는 선택도 매우 좋은 것 같습니다. 마지막으로 더르타 플레이를 보여드리면서 영상 마무리하도록 하겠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저는 다음에 더 재밌는 콘텐츠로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착한 아이는 말.
공연을 시작한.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중요한 고객이 말한 건 지켜.
어. 노래 좋아해. 합주. 힘을 줘.
또 신세를 졌네.
한꺼번에 덤벼, 얼른. 생각을 넓혀봐.
규칙을 어기다니.
어? 어쭈.
응.
모든 분쟁이 사라지고. 무서워. 가자! 오늘 밤 물결 메아리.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흠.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생각을 넓혀봐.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잃고 얻는 건 당연해.
아.
또 신세를 졌네.
열려라 참깨.
교육 시간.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베풀었으니 받아야지. 기대를 저버리지 마.
생각을 넓혀봐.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또 잃고 얻는 건 당연해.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생각을 넓혀봐. 노래가 승 좋아해. 합주. 물결 메아리. 열려라 참깨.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베풀었으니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예쁜 거 처음 봐? 신세계의 문, 미지의 순간을 들여다보고 거기에 빠져봐. 공연을 시작한
기식 불타올라라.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우린 할 수 있어. 좋아해, 합주. 예쁜 거 처음 봐? 하. 생각을 넓혀봐.
도망 못 찰걸?
오늘 밤 물결 메아리. 내가 나설게. 얍! 한꺼번에 덤벼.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도망 못 찰걸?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생각을 넓혀봐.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도망 못 찰걸?
아직 뭘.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도망 못 찰걸?
예쁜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도망 못 찰걸?
어? 어? 발전 생각을 넓혀봐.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아직 뭘 모른 인간은 은하를 지배하려는 욕망을 감춘 적이 없어. 나도 포함이고.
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 내가 있잖아.
생각을 넓혀봐.
도망 못 찰걸?
어. 노래가 승리를 가져다 주길.
도망 못 찰걸?
오늘 밤 무별 메아리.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도망 못 찰걸?
발전이 없네. 생각을 넓혀봐. 열려라 참깨.
제대로 손봐줄게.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호기심이란 굉장히 위험한 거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이게 뭐야? 신기한 줄 알았더니.
착한 아이는 말.
봤어? 이게 바로 지니어스란 거야.
말한 건 지켜.
너로 정했다!
또 신세를 졌네.
한꺼번에 덤. 하! 아! 예쁜 거 척 생각을 넓혀봐.
교육 시간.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열려라 참깨. 거기에 빠져봐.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얍! 베풀었으니 받아. 교육 시간. 또 신세 협정 이로써 우리 모두 번복은 불가능해.
한꺼번에 덤벼. 얼 생각을 넓혀봐.
약속을 어긴 게 누굴까?
악한 악귀들 이 몸이 상대해주지.
호기심이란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
계속 사서 고생할 거야?
한꺼 생각을 넓혀봐.
규칙을 어기다니.
감히 날 쳐.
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
전부 방해가 될 텐데.
내가 있잖아. 또 신세를 졌네.
예쁜 거 처음. 열려라 참깨.
교육 시간.
호기심이란 굉장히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발전이 없 생각을 넓혀봐. 거기에 빠져봐.
규칙을 어기다니. 날 믿어. 불가능은 없어!
한꺼번에 덤벼. 얼 열려라 참깨.
교육 시간.
발전이 없네. 생각을 넓혀봐.
말한 건 지켜. 내가 나설게.
무서워요.
도망치지 마.
또 신세를 졌네. 이런 게 마음이 통한다는 건가?
호기심이란 그 수수께끼의 답은 존재하지 않아.
규칙을 어기다니.
넌 할 수 있어. 열려라 참깨. 무너져라.